오늘 새로운 제목이에요. 구원이란.
구원이란,
주원이도 따라해보세요. 구원이란.
구원이란.
구원이란 뭘까? 자, 구원이란 물음표 딱 생겼어요. 구원이 뭔지 알아야 되죠. 구원이란 원래 인간을 회복하는 게 구원이에요. 하나님이 눈에 안 보이지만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하늘, 하늘 만드시고 하늘에 뭐가 날아다녀요? 새들이 하늘에 날아다녀요.
세.
하나님의 작품, 새들을 하늘에 날게 하시고 그 다음에는 땅도 만드셨어요. 자, 우리가 살 수 있는 땅도 만들어 주시고 이 땅에는 나무가 이렇게 나무들은 땅에 뿌리 내려야만 살 수 있게 만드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바다도 만들어 주셨어요. 이 바다 속에 바다를 헤엄치면서 다니는 물고기를 만들어 주셨어요. 물고기는 물속에 살아라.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방법이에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 있을 때 행복하다 하셨어요. 그래서 사람은 누구랑 함께 있어야 돼요? 하나님과 함께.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은 난 참 행복하다. 친구들 안녕. 이렇게 행복한 하나님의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사람으로 하나님 만들어 두셨어요. 그런데 마귀에게 속아서 행복하고 하나님 예배하던 사람이 문제가 생긴 거예요. 무슨 문제가 생겼을까? 사단이 파놓은 함정에 빠진 거예요. 왜 빠졌을까? 불신앙하다가 빠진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불신앙한 거예요. 하나님이 먹으면 정녕 죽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과 함께 살아야만 행복한 사람에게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뭐냐 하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으면 정녕 죽을 것이다 했어요. 오, 하나님과 함께하던 행복한 사람이 선악과를 따먹고 불신앙한 거예요. 그래서 사단이 파놓은 함정, 불신앙의 함정에 쑥 빠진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만날 수 없게 되고 이걸 죄라고 해요. 여기서 아무리 노력해도 더 빠져요. 열심히 살아도 더 빠지고 점점점 어디까지 가느냐 막 영원한 지옥까지 빠질 수밖에 없어요. 여기서 아무리 소리 질러도 나올 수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여기서 건져주려고 하나님이 사람 몸을 입고 오셨어요. 그분을 보고 예수라고 해요. 여기만 빠진 게 아니고 어디에 빠졌느냐 하면 사단이 함, 파놓은 함정에도 빠지고 사단이 조종을 해요. 사단이 평생 따라다니면서 사단이 사람들을 꼼짝달싹 할 수 없도록 끌고 다니는 거예요. 여기 빠진 거예요. 아무도 난 아니야 라고 할 수 있는 사람 한 명도 없어요. 그리고 결국은 이 땅을 떠나는 날 하나님 없는 지옥으로 가는 거예요. 이 지옥에 영원히 영원히 갇히는 거예요. 나 가기 싫어 아무리 말해도 안 돼요. 여기 가야 하는 거예요. 이것이 뭐냐 하면 하나님 형상을 가진 사람이 하나님을 불신하고 떠난 결과는 이렇게 온 거예요. 어떻게 몸부림을 쳐도 나올 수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찾아오신 거예요. 여기서 건져주시려고. 그걸 보고 구원이라고 하는 거예요. 어떻게 건져주시느냐? 하나님이 우리 대신 십자가에 피 흘리신 거예요. 구원해 주시려고. 예수님이 십자가 피 흘리심으로 불신앙의 모든 죄가 해결해 주신 거예요. 예수님은 사단의 머리도 깨뜨리시고 지옥의 문제도 해결하시고 부활하신 거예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누구든지 내 이름을 부르면, 누구든지 내 이름을 부르면 구원해 줄 거라 약속하셨어요. 그래서 어디서 사단이 파놓은 이 함정에서 빠져나오려면 누구 이름 불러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 불러야 돼요.
그리스도.
그리고 사단의 손에서 빠져나오려면 예수 그리스도 불러야 돼요. 그리고 지옥에서 안 가려면, 이 지옥 배경을 바꾸려면 그리스도 이름 불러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너무너무너무 진짜로 진짜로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을 것이라. 어디서? 죄에서, 사단의 손에서, 지옥 배경에서 구원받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나의 그리스도로 고백해 봅니다. 시작. 예수.
예수님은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자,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시죠. 죄와 저주에서 해방 주셨죠. 사탄을 이기신 왕의 왕, 꽝, 꽝, 꽝.
예수님
예수님 내 안에 주인 되세요. 예수님이 내 안에.
아멘.
아멘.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십니다 고백하면 예수님이 어떻게 하느냐 하면 이 저주와 재앙에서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손으로 쑥 뽑아내 주셔요. 여기서 이제 다시는 이 저주와 죄에 있지 말고 누구? 그리스도와 함께 있게 되는 거예요. 이제 신분이 바뀌어진 거예요. 나는 이제 마귀 자녀가 아니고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은 예수님과 함께하는 하나님 자녀야. 이 축복이 회복되어지는 거예요. 이 마귀에게 붙잡혀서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고 예수님 이름 부르면 예수님이 마귀의 머리를 박살내시는 거예요. 마귀 머리 박살내고 빵빵 박살내고 여기서 뽑아서 예수님과 함께, 이걸 구원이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하고 지옥 가야 돼요. 배경이 지옥이니까. 예수님은 그리스도입니다 하고 고백하면 이제 지옥이 배경이 아니고 나라가 바뀌어져요. 이제는 이 지옥 배경이 아니고 천국 배경, 하나님 나라 배경으로 살아갈 수 있어요. 이걸 보고 구원이다 라고 말해요.
아멘.
자, 해봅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
아멘. 그래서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의 축복을 받았어요.
아멘.
하나님과 땅에서 행복을 누리다가 이제 천국에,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약속이에요. 하나님이 구원을 약속하셨어요. 약속을 믿는 자는 예수님을 나의 그리스도로 고백하면 이렇게 약속대로 구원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구원을 받은 거예요. 이 구원을 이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면, 이 구원을 모르고 아직도 여기 빠져있는 사람 많으니까 우리 뭐 해야 돼요? 기도해야 돼요. 뭐 하려고? 세계복음 하려고. 이제는 이 세계를 복음하기 위해서는 기도하는 거예요. 자, 우리도 기도해보자. 기도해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몰라서
하나님 몰라서 구원받지 못한 많은 사람 있어요.
구원받지 못한 많은 사람 있어요. 구원받은 내가 가서 건져낼 수 있도록
구원받은 내가 가서 건져낼 수 있도록 성령 충만 주세요.
성령 충만 주세요. 오직 그리스도로, 오직 하나님 나라로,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
오직 그리스도로, 오직 하나님 나라로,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
전도자로 세워주세요.
전도자로 세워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키도 잘하고 지혜도 잘하고 믿음도 잘하고 그래서 어디로 가냐? 전 세계에 복음 모르는 사람에게 가서 예수님이 그리스도입니다 라고 전하는 거예요. 이 축복을 모두에게 주셨어요. 주원이도 주고 또 주애도 주고 주아도 주고 혜원이도 주셨어요.
회원이.
선생님과 할머니에게도 주셨어요. 이 축복을 받은 우리는 하나님께만 영광 돌려야 돼요.
아멘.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께만 영광.
하나님께만 영광.